오. 영복 씨, 우와, 오늘 <laughs> 멋진데요? <laughs>
들어가세요. 자, 앞에 갈게요. 앞에 들어가세요. 잠깐만요. 여기 멈출게요. 같이 먼저 들어갈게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야, 길 막히잖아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가세요. 앞에 보고 가세요. 좀 할게요.
오.
앞에 보고 가세요. 다쳐요. 길 나와주세요. 비켜주세요. 여긴 앞에는. 앞에 플래시 좀 할게요. 플래시. 앞에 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난 뒤로 가, 가. 난 빠져, 빠져. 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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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영복 씨 잘 다녀와요. 예. 광천 씨, 창민 씨 오늘 또 여전히 꽁꽁. <laughs> 잘 다녀오시고 식사 잘 챙겨 드시고. <laughs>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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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앞에, 앞에. 현지 씨.
현지 씨 너무 멋있어요. 바로 나갈 거야, 일로 나갈 거야?
기술을 제일 많이 찍는 거야. 아, 보내고. 아, 공차 보면 깜짝깜짝 놀라, 영복 씨.
먼저 갈게요. 먼저 갈게요.
나 뒤로 갈게. 먼저, 네가 먼저 가.
나와주세요.
영복 씨 공차에서 얼굴이 정말 큰 거 알아요? 이 터미널 광고 얼굴이 영복 씨 얼굴이 이만해. <laughs> 조금만 벗어날게요. 잘 다녀오세요. 우리 정희 씨 눈은 여전히 이뻐. 눈이 확 튀어나. 눈이. 잘 다녀오시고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오, 현진 씨 역시나 멋져요. 멋진 하트 한번. 고마워요. 식사 잘 챙겨 드려요. 안녕하세요. 리노 씨 오늘 더 이쁜데요. 네, 오, 식사 잘 챙겨 드시고 하트도 한번 해줘요. 그러면 고마워요. 조금 붙지 마시고요. 한 씨 안녕하세요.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조금 떨어질게요, 여러분. 조금 감사합니다. 조금 떨어질게요. 조금 위험해요, 위험. 조심 조심. 다들 조심. 조심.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어우. 승민 씨 얼굴 보기가 참 힘드네. <laughs> 안녕하세요. 식사 잘 챙겨 드시고. 네. 건강 잘 챙기고 파이팅. 죄송합니다. 조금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뒤에 조심하세요. 뒤에 보시고 가세요. 앞에 다쳐요.
아, 힘들어. 아야.
앞에 볼게요. 앞에, 앞에. 자, 앞에 그만 가세요. 빠르게. 빠르게 가세요.
얘야, 아파.
뒤에 보고 가세요. 뒤에 보고.
뒤에 기둥 조심하세요.
앞에 볼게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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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앞에.
좀 빠르게 갈게요.
차 먼저 보내고. 먼저 보내고.
자, 앞에 좀 찍고 빠르게 갈게요. 좀 이동하세요.
앞에 조심하세요. 앞에 앞에. 앞에 나갈게요. 앞에 나갈게요. 나가세요. 앞으로 쭉 나가세요.
I can't.
나가세요. 앞으로.
I can't.
플래시는 끌게요.
조금 조금 위험해요. 가세요, 가세요. 요 기둥 조심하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여기 멈추지 말고 좀 이동하세요. 다 이동하세요.
자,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앞에 조금만 나올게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맞지? 조금씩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얘들아.
앞에 나오세요.
앞에 나오세요. 앞에, 앞에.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가야 돼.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기.
기자님 잠깐만요. 기자님들. 어이구. 쭉 가겠습니다. 쭉 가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저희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용복씨 잘 다녀와요. 용복씨 잘 다녀와요. 정인 씨도 잘 다녀와요. 잘 다녀와요. 방찬 씨, 창빈 씨 잘 다녀와요. 현진 씨 잘 다녀와요. 잘 다녀와요. 승민 씨.